로커스요?
이거는 다 치웠고.
야씨.
깨끗하죠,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와우, 와우. 이 자식들 가만 앉아 있습니다. 지금 저 혼자 다 했습니다. <laughs> 벌써 두 시야?
씨 뭐야?
벌써 이리 됐어? 와, 이제 설거지 저지 남았습니다, 여러분.
발소리 들렸어. 발소리 들렸어.
아,
그래, 발소리 들렸어.
삼 대 육이야.
설거지 좀 하러 오십시오, 청양누님. 예? 청양누님 오신다 했으면 오시네. 청양누님 도와주러 오신다 하더만, 아, 안 오시네. 아, 혼자 해야 돼.
얘 칼.
설거지 할게요, 일단.
개 무서워해.
와우. 라라라라라라. 아, 다 치웠습니다, 여러분.
누가 개야?
와우.
아, 저기에 들어갔었잖아.
와우, 설거지. 대박, 오늘 설거지거리. 와.
어, 저기 있다.
뭐 식당도 아니고 오늘 막, 아유, 허리 나가겠, 허리 나가겠어요.
아니, 너 햇빛이 소리 나서 고양이 발바닥.
예. 설거지 다 했습니다. 와.
나도 몰라.
와, 황재민 씨 보고 싶습니다. 빨리 오세요. 예.
공 던져줄까?
와, 설거지거리. 벽하고 싹 닦았어요. 오늘 돈가스를 구워서 벽이 기름이 엉망이네요. 예. 와, 일단 설거지 끝.
나도 살려줄까? 아야야야, 아야, 동현아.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러분.
살려줘.
들었어 이씨.
에.
자, 자.
야, 이거 사이에 이거 냅둬야 되는 거야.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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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어, 꺼졌다. 에어컨 바람 때문에 꺼졌다. 빨리 꺼라. 자, 하나 더, 하나 더 해다, 해다. 하나 더, 다시.
아, 제대로 끄세요. 그렇지.
아, 어, 감사합니다. 드세요. 예, 드십시오.
드십시오. 야야 콜라 줘봐.
드세요.
나도.
나도 먹게. 음.
더 먹어야 된다, 규민아.
네. 나 지금 배 안 부르지?
응. 안 물지.
아니, 사분의 일도 안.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사분의 영 점 영일 샀어.
음.
맞아. 어떻게 알았어?
이것도 먹어봐.
그거 불고기예요?
어, 불고기.
어, 나 이때까지 이거 안 풀고 있었네.
음, 콜라.
뭐?
음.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콜라가 맞아.
음.
맞아. 맛, 노맛 콜라. 아니, 그냥 체리 맛이야. 레몬 콜라.
이거 피자만 했습니다. 피자만. 한마탕 피자.
이거 뭐야? 왜,
음.
음.
왜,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각도가 되게 신기하게 돼.
근데 콜라에 왜 굳이 체리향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진짜 짝짝 발라먹는.
아, 갑자기 이게 색깔 이상해서 읽어봤는데 하필 동현이가 체리 콜라랑 제로 콜라를 집었어요.
음.
이거 심지어 제로야.
자식들 이제 놀고 있네요, 지금. 예. 하루 종일 뭐 먹어서 <laughs> 제가 놀다 오라 했습니다. 예. 아들 술, 술래잡기 하고 있네.
아들은 뛰놀아야 돼, 저리. 아, 잘 놀고 있네요. 비가 그치갖고 다행히 <clears throat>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저기 보면 강 보이죠? 강. 와, 큰일 날 뻔했네. 넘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어. 강, 강이 지금 물이 엄청 많이 많네요. 예. 그래도 잘 노네. 동현이, 와, 열심히 뜁니다. 예, 강동희 선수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잘 놀고 있습니다, 이제. 어. 뛰노네. 아, 예. 제 애들 이제 놀고 오면 케이크 먹이고 이제 오늘 하루 끝, 끝입니다. 예. 케이크 아직 안 먹었거든요. 생일잔치하고. 오늘 하루 종일 먹다가 끝나네. 하루 종일 먹다가 끝나. 어. <clears throat> 어릴 때 술래잡기 참 많이 했는데, 그죠? 동, 동현이가 그기, 동원이가 그긴가 봐, 지금 보니까. 동, 동원이가 술래인 거네. <laughs> 주민은 다 잘 먹네. 지한이도 잘 먹고.
하나 내일 봐.
빠빠이.
어.
안녕히 계세요.
내일 보자.
안녕히 계세요.
먹어.
아, 나도.
<laughs>
아, 게 나.
지한이 잘 가.
네.
어. 아이씨야.
아빠, 아빠 나중에 우리 밥 먹어요. 아, 밥?
예?
에?
들어가? 그게 들어가?
그게 들어가면 잘 들어가는데? 방금 피자랑 치킨이랑 채운 거 아니었어?
나 배 터질 것 같은데, 나는.
나중에 밥 줄게. 어.
나도 아, 먹고 싶어 먹어서.
잘 가, 지현아.
네.
어, 다음에 오면 떡볶이 만들어 줄게.
안녕히 계세요.
알았지? 어.
바이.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예.
바이. 어, 아, 축구 끝났어요.
돈, 언니는 왜 안 가?
에?
너 왜 안 가?
저 여기 집 사람인데요.
여기 집 사람이라고.
네.
빠빠이. 안 가, 너? <laughs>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벌써 여섯 시?
응. 여섯 시 넘어 일곱 시다, 지금.
안녕히 계세요.
어, 잘 가.
아, 시간 빨리 간다.
빠이빠이.